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쉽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경린이 탈출 프로젝트 또 오건영!
요즘 물가도 오른다고 하고 그러면서 금리도 같이 오른다고 하더라고요.
네.
물가가 오르면 금리가 같이 오르는 이유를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이게 되게 그러니까 기초적인 듯 하면서도 이게 잘 안 와닿는 게 물가하고 금리하고 이게 뭔가 연관이 있는 것 같으면서도 잘 와닿지 않는 부분이 좀 있어요. 요걸 좀 이렇게 그 내용들하고 같이 해가지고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이게 이제 우리가 칠판을 좀 보시면 어, 물가가 올라가는 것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근데 대표적으로 두 가지만 좀 말씀드릴게요. 물가라는 건 결국엔 가격인 거잖아요. 가격은 수요하고 공급으로 결정이 됩니다. 물가가 올라가는 방법은 수요가 올라가는 방법이 있을 거고요. 두 번째는 공급이 줄어드는 방법이 있을 겁니다. 이 요인에 따라 가지고 시장 반응이 되게 독특하게 나타나요. 그러니까 수요가 증가하면서 물가가 올라가는 경우에는 이런 걸 이제 우리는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 뭐 저도 이 말에는 동의는 안 하는데 착한 인플레이션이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는 배운 적은 없는데 그러니까 요즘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나 봐요. 그럼 왜 이게 착하냐면은 수요가 늘어난다라는 얘기는요. 수요가 늘어난다는 얘기는 기업들 입장에서는요, 마진이 증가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게 어떤 걸 만들어내냐면 기업의 마진이 증가하면 기업들은 돈을 더 많이 벌어야 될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살려는 사람이 많으니까. 그러면 과감하게 설비 투자를 늘리게 됩니다. 그러면은 은행에서 대출을 많이 받게 돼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은행이라고 하면은 너도 나도 나한테 돈을 빌리려고 오는 거죠. 저도 다 빌리, 빌려달라고 얘기를 하면은 누구한테 빌려주냐면 가장 높은 금리를 부르는 사람한테 돈을 빌려주겠죠. 삼 퍼센트를 부르는 사람한테 빌려드리는 것보다는 오 퍼센트를 부르는 사람한테 빌려드리는 게 낫겠죠. 그래서 설비 투자가 늘어나게 되면은요, 대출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케이스를 통해서 말씀드렸지만 대출이 늘어난다는 거는 얘는 자금의 수요가 늘어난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자금의 수요가 늘어나면은 돈의 값인 금리는 당연히 올라가겠죠. 요게 첫 번째 포인트가 됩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설비 투자가 늘어나게 되면은요, 사람들의 고용이 늘어날 테니까 소득이 늘어나게 되겠죠. 그러면 물건에 대한 소비가 증가하게 되면서 물가가 상승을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나오게 되는데 물가가 올라가는 거하고 금리하고 잠깐 말씀드릴게요. 물가가 만약 오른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채권이라는 게 나온 이유는요, 뭐 때문에 나오냐면은 구매력의 보존 때문에 나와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제가 백 원이 있습니다. 이 백 원을 지금 땅속에 묻어놓는 경우하고 이건 무언가 물건을 사는 경우하고 생각을 해보는 거죠. 땅속에 묻었어요. 일 년 후에 꺼내보니까 백 원 그대로 꺼낼 수 있었어요. 근데 문제는 지금 물건을 똑같은 백 원짜리를 사려고 했었거든요. 물건을, 제품을.
근데 지금 이걸 사지 않고 땅속에 묻은 거잖아요. 그래서 일 년 후에 꺼냈어요. One year left 해가지고, later 해가지고 꺼냈어요. 그랬더니 이 백 원을 들고서 똑같은 제품을 사러 갔더니 이 물건의 가격이 백오 원이 된 거죠. 아, 그러면은 이걸 어려운 말로 뭐라고 하냐면 구, 제 구매력이 보존이 안 된 거죠. 살 수가 없잖아요. 이때는 살 수 있었는데 구매력이 떨어져 버린 거잖아요. 그래서 채권이라는 건 뭐냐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항아리에 묻지 말고 나한테 가져와라 이러는 거죠. 그래서 국가에 빌려줬더니 백오 원이 되었어요. 이자를 받으니까. 이걸 뭐라고 하냐면 채권이라고 하는 거죠. 채권이 존재하는 가장 큰 이유는요, 구매력을 보존시켜주기 때문에 채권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채권에 돈을 밀어넣는 거죠. 누군가한테 빌려줘서 그만큼 이자를 받으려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건 아름다운 그림인데 만약에 물가가 백십 이렇게 뛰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지금 일 년짜리 정기금 금리 삼 퍼센트 드린다고 해볼게요. 와, 엄청 높죠? 네. 와, 이거, 이거, 이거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알고 보니까 물가가 십 퍼센트씩 뛰고 있어요. 이거 하면 안 되죠. 무슨 얘기냐면은 물가가 너무 뛰게 되면은요, 너도 나도 아무도 예금이라든지 채권에 투자를 안 해요. 그러면 돈을 급하게 빌려야 되는 사람, 채권은 결국엔 돈을 빌린다는 얘기잖아요. 돈을 급하게 빌려야 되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최소 십 퍼센트는 줘야지 돈을 빌릴 수 있겠죠. 다시 물가가 오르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금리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첫 번째 이제 말씀드렸는데요. 수요가 늘어나는 케이스를 말씀드렸어요. 수요가 늘어나게 되면은 기업의 투자라는 사이클을 거치게 되면서 금리가 올라간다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소비가 늘어나서 물가가 올라가면서 금리가 올라간다는 거 하나, 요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금리는 뛴다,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하나만 더 그냥 간단하게만 팩트 체크하고 가면은 또 오건영! 이럴 때 주가는 어떨까요? 주가. 이럴 때 주가는, 주식시장은 뜨겁겠죠. 왜? 경기가 좋으니까. 수요도 좋고 경기도 좋고 하니까. 그죠? 이럴 땐 주가가 좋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죠. 금리가 오르면 주가 떨어지는 거 아니야 얘기를 하는데 그러지 않을 수 있어요. 금리가 좋아도요. 금리가 올라도 워낙에 경기가 좋으면 주가가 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그냥 막 이렇게 공식처럼 해석을 하면 안 됩니다. 근데 이제 이런 케이스가 있어요. 공급이 증가하는 케이스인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얼마 전에 보면은 우리 수에즈 운하 얘기 들으신 적 있죠. 수에즈 운하가 꽉 막혀가지고 자금, 이, 이 원자재 공급이 안 돼요. 그랬더니 원자재의 공급이 줄어들게 되면서 제품 가격이 폭등을 해버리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내지는 산유국들 오펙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오펙 플러스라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는데 이 오펙 플러스에서 산유량을 갖다가 줄인대요. 이렇게 되면은 원유값이 뛰겠죠. 원자재 값이 뛰면서 물가가 뛰어오르는 일이 벌어집니다. 물가가 뛰면 당연히 채권도 금리를 올려줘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두 번째는요. 공급 사이드에서 문제가 생겨서 물가가 오르는 경우가 있어요. 똑같이 금리는 올라가요. 근데 이런 케이스는 별로 좋은 케이스는 아니겠죠. 경기가 좋아지는 모습은 그 어디에도 보이지 않잖아요. 그럼 이럴 때는 어떨까요? 주가가.
좀 부담스러워 하겠죠. 요런 케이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할 때 뭐, 뭐냐면은 물가가 오르면 왜 금리가 오를까? 라고 보면은 당연히 구매력의 보존이라는 측면에서 볼 수도 있고 경기라는 측면에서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공급이라는 측면에서 봤었을 때 공급에서 부족이 생겨났을 때 물가가 뛰고 이게 금리를 건드려 버릴 수도 있다. 이런 두 가지 측면에서 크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오건영.
그래서 그런지 요즘 신문에서 금리 상승 시 재테크 전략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네. 아, 네, 네.
금리가 오르면 실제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하는 게 좋을까요?
요즘 이제 금리가 좀 많이 올랐잖아요. 작년도 한 팔월 달이 금리 저점이었는데 지금 금리가 되게 좀 많이 올랐어요. 참고로 그냥 말씀을 드리면 작년도 팔월 달에, 이십 년도 팔월 달에 미국 십 년짜리 국채 금리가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얼마 하냐면 일 점 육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앞에 숫자가 바뀐 거죠. 그러니까 이만큼이니까 이제 금리가 올랐다라는 게 어느 정도는 체감이 돼요. 저점 대비 올랐다라는 게. 그랬더니 이제 다들 하는 얘기가 뭐냐면은 금리가 올랐을 때는 어떤 식으로 자금을 이제 재테크를 하면 좋냐, 이제 이런 이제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이게 저는 조-, 조금 이제 어려운 부분이긴 한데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주식이라는 측면에서 보죠. 뭐 제가 주식 전문가는 아니지만 큰 틀에서만 좀 말씀을 드리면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게 포인트예요. 첫 번째는 금리가 오르면 주식은 어떻게 될까? 제가 여기다 이렇게 썼었죠. 모르죠. 케이스에 따라서 달라요. 그래서 이게 착한 인플레이션이냐 아니면 나쁜 물가 상승이냐, 여기에 따라서 어떤 요인 때문에 금리가 오르느냐에 따라서 주식시장이 다르게 반응을 할 수 있죠. 근데 보편적인 거 하나는 있어요. 뭐냐면 금리가 올랐을 때 우리가 기업 주식에 투자를 할 때 잘 봐야 될 거는 뭐냐면은 재무구조를 잘 봐야 돼요. 만약에 재무구조가 튼실하지 않은 기업이다. 그럼 어떨까요? 어떤 형태의 금리 상승이라고 해도 재무구조 굉장히 취약하잖아요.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되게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또 하나는 어떤 그 기업들이 있냐면 성장주 중에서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저는 이제 좀 어려운 말, 조금 이제 좀 유치한 말로 우주를 줄게라는 성장주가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우주를 줄게라는 건 뭐냐면 지금은 별거 없지만 당장 나오는 건 없지만 언젠가 미래 언젠가 우주를 줄게 이제 이런 케이스죠. 그러면 우주를 줄게라고 하면 이제 일단은 오, 대단한 거네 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플랜도 있어요. 근데 다만 그걸 언제 줄지는 모를 뿐이죠. 그래서 돈을 빌려서 투자를 했습니다. 언제까지? 우주를 주는 그날까지 기다리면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금리가 오르죠. 이러면 우주를 받기 전에 죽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어떤 요인이든지 간에 금리가 오르면 무조건 주식시장이 안 좋다. 그건 아니에요. 주가가 만약에 그 기업, 전 세계 경제가 성장을 하고 있다고 하면 주식시장이 뜨, 뜨거울 수 있어요. 근데 요런 케이스는 봐야죠. 금리가 오를 때는 요런 애들은 피하자라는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요걸 좀 보실 필요가 있고 어떤 형태의 물가 상승인지를 보자 라고 이제 조언을 말씀을 좀 드려요. 두 번째는 채권을 볼 수 있죠. 아마 이제 저희 프로그램 첫 시간에 이제 어떤 걸 했었냐면 채권 가격과 금리의 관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그러면 금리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복습 한번 해볼게요. 채권 앞에는 고정금리부라는 단어가 붙죠. 고정금리 채권이잖아요. 저는 지금 채권에 일 퍼센트로 고정이 돼 있는데 금리가 올라가서 시장금리가 오 퍼센트 막 이렇게 돼요. 기분이 안 좋겠죠. 채권의 가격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요, 이렇게 금리가 올라갈 때는 우리가 특히 무엇에 조심하셔야 되냐면은 장기 채권에 대해서는 경계감을 가지실 필요가 있어요. 이게 이제 좀 중요한 포인트라고 하나 말씀드릴 수 있고요. 세 번째는 월세 받는 자산이 있어요. 부동산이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월세 받는 자산에는 뭐가 있냐면 달마다 꾸준하게 똑같은 현금을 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습니다. 매달 백 원씩 자금을 줘요. 매달 백 원씩. 근데 시중금리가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 매달 백 원씩 얻기가 너무너무 어려워진 거죠. 그러면 고정적으로 매달 백 원씩 주는 애의 value가 높아지게 돼요. 그죠? 금리가 낮을 때 이렇게 고정현금을 주면 행복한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금리가 올라가면 아, 얘 그만큼의 value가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뭘 볼 필요가 있냐면은 금리가 올라갈 때는 이렇게 월세 받는 자산, 여기에는 부동산이죠. 상가처럼 월세를 받는 이런 자산들도 타격을 받을 수도 있고요. 내지는 우리가 가입하는 상품 중에서 리츠 같은 자산들도 흔들릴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 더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인프라 펀드 같은 경우들도, 이 인프라 펀드도 투자라고 나면 달마다 현금 흐름이 배당이라는 걸 받아요. 그리고 이제 배당주도 여기에 해당이 되죠. 배당주는 이제 뭐 분기나 아니면 연 단위로 이제 배당을 받는, 현금이 들어오니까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생각보다 금리가 높으면 이 배당의 매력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조금 한번 우리가 경계해서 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이 금리가 오를 때 이게 성장에 기반해서 오르는 거냐 아니면은 공급 사이드의 문제에서 오르는 거냐에 따라서 주식이라든지 이런 자산들의 반응이 좀 다를 수 있어요. 근데 다만 하나 중요한 건 뭐냐면 금리가 오를 때 어쨌든 타격을 받는 자산은 이런 형태의 자산들, 그 다음에 채권 같은 경우는 장기채가 특히 어려울 수 있다. 월세 받는 자산들에 대해서는 아주 좀 주의 깊게 봐야 된다. 이런 정도 조언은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네, 고맙습니다. 다음 주에 또 오건영.